삼촌, 치매 치료제 레켐비가 정말 좋아? 기존 치매 치료제랑 뭐가 다른 건데?
레켐비는 기존의 치매 치료제와는 완전히 다른 기전을 갖고 있습니다. 기존의 치매 치료제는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분해를 늦게 하는, 억제하는 역할을 통해서 치매 진행 속도를 낮췄다라면 레켐비는 실제 치매, 특히 알츠하이머성 치매 발병 원인이 되는 그 플라크를 제거하는 방식으로 치료를 하다 보니까 완전히 치료 기전이 다른 겁니다.
그럼 그 찌꺼기, 플라크는 도대체 왜 쌓이는 건데?
삼촌보험은 현재 보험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더보험의 대표로 보험 상품을 판매하거나 컨설팅하지 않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